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코리더스라는 게임인데 그림자 복도 뭐 이런 건 아니에요. <laughs> 일본 공포 게임은 아니고 그냥 공포 게임인데 코리더라는 이름을 또 가지고 있네요. Early access 버전이고 코리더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Watch out!
The gap in the door.
The gap in the door. It's separate reality.
Separate reality.
The only me is me.
The only me is me.
오직 자신만을 믿어라.
Sure, the only you is you.
Are you sure the only you sure is you? 오, 오, 어, 이것도 좀 느낌이 비슷한데? 프레시피스랑 어, 사일런트힐 피티의 영감을 얻은 게임들. 어, 이런 구조도 똑같네? 이번엔 열두 시 오 분이네. 전에는 열한 시 오십구 분이었는데. <laughs> 굉장히 비슷하네, 이런 스타일이. 아, 영감을 많이 받았, 맞네. 사일런스랑 그 아웃라스트가 공포게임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줬어요. 보통 보면 많이 따라하더라고요. 여기 문 구조도 똑같죠? 오!
Repeating a sequence of numbers in a loud voice.
뭐야, 뭐야. 여기도 문 있고. 와, 구조가 이렇게 똑같나?
Said it was like some strange spell.
<laughs> 아니, 뭐 매핑만 바꿨네.
There was another family shot to death in the same state last month, and in December last year, a man used a rifle and meat cleaver to murder his entire family.
그 모델링이. 여기 뭐 바나나 있는 거 똑같고, 여기 차키 있었는데? 여기 라디오 나오는 것도 똑같고요. 담배도 또, 담배도 있고.
In each case, the perpetrators were fathers.
아, 내려가 봅시다. 근데 그래픽이 이게 훨씬 좋다. 느낌이랑 분위기랑. 어. 근데 이게 은근히 은근히 이게 조이는 맛이 있어요. 이게 진짜 심리적으로. 사일런스 힐 피티가 이런 느낌이. 알면서도 무섭다니까요, 이게 은근히. 아, 시끄러워 임마. 꺼, 꺼, 꺼. 나 다시 간다, 옆방으로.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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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발로 차네. 어쭈? 어쭈, 여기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어, 열린다. 어쭈? 닫어, 닫어, 닫어. 어뜨? 닫어, 닫어. 누구 있어 거기? 거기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거기? 아, 오오오오오오오. 어, 어, 천둥 치나봐. 열두 시 오 분. 여기는 훨씬 더 정리정돈이 잘 돼 있네. 캬, 여긴 캔 매핑 해놨네. 어!
뭐야? 아, 어, 어, 뭐가 이렇게 억울하셔요? 어, 어, 뭐가 이렇게 억울하셔? 뭐가, 뭐가 이렇게 억울하셔? 응? <laughs> 뭐야 쟤? 얼굴이 없어. 안녕하세요? 키 겁내 크시네요? 어? 아! 한 번 할 줄 알았다. 한 번 할 줄 알았다. 한 번 할 줄 알았다. 빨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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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방 가. 옆방 옆방 옆방. <laughs> 정육점 차리셨나봐. 아까 사업이 잘 안 되셔가지고 우셨나봐요. 정육점 차리셨어. 번, 사업이 좀 번창하길 바랍니다. 잘 됐으면 좋겠는데 뭐야?
Trunk of his car, retrieved the rifle, and shot his wife as she was cleaning up the kitchen after lunch. When his ten-year-old son came to investigate the commotion, the father shot him too.
돼지 정육점이 아니라 인간 정육점이야? 사람이 매달려 있어.
His six-year-old daughter has a good
코리더 Early Access가 여기까지인가 보네요. 어, 좀 더 잘 만들어서 재미있게 해줬으면 좋겠네. 예. 깔끔하고 한번 놀래켜주고 심플하고. 지금까지 블레이드 위버였습니다. 이 게임은 코리더스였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바이.